브랜 브랜 브랜도 호에 커피 타고 있다. 아, 계약을 왜 이렇게 늦게 해. 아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계, 계약을 왜 이렇게 늦게 해? 개빡치게. 어, 열받게 하자. 안되겠다. 맞춤은 전부 다 틀렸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개빡칠 거야 이거. 나도 빡쳐가지고. 뭐 일로 가지? 뭐지? 죽여달라는 건가? 어?
First Blood.
야, 계약을 빨리 해야지. 나 어시 못 먹었잖아. 이걸 한 번 더 하자고? 아니! 학원! 리신 노플 한 번 더? 야, 이즈 사 번. <laughs>
승패 상관없이 게임 끝나기 전 마지막 킬 한시 삼십만원 가지야.
야, 개불쌍하다. <laughs> 얼굴 내민, 얼굴 내민 것뿐인데 또 죽었어.
맞춤법을 어그로라고 항상 틀리니 그냥 모르는 거랑 차이가 없다.
음, 그지. 베벳. 아니, 이걸? 뭐지 이거? 내가 맞았지. 하지만 길막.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미션 들었어? 승패 상관없이 마지막 킬시 서른만 원이래.
응? 승패 상관없이 마지막 캐시 삼십만 원이요? 네? 넥서스 터지기 전에 온갖 폭딜 퍼부으면 가능. 아군들이 우물 세레모니 안 하면 돼. 이즈가 매우 호전적이야. 뭐지? 겁나 호전적인데? 나 스턴 아껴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호구인가? 뭐지 얘네? 선타 미디움 라오. 뭐지? 이즈가 초반에 인베 시기 당해서 머리 다쳤나봐. 아! 제발 나 마킬! 승리 확정이야! 와봐 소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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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숫자가 많네. 빼. 아!
유아, 이피씨 하이.
으아! 야씨! 나를 버리면 어떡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망갈걸. 만난 이제 내가 먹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검은 솔직히 좀 일단 이속이 빨라야 돼. 누구보다 빠르게 가서 먹어야 돼. 마관신. 나머지 애들이 게임을 하긴 하는데, 어?
살아있네. 뭐야? 뭐지? 제대로 하는데 게임을? 마지막 킬은 서스가 할 것 같긴 한데. 화권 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길 걸 전제하고 있는데 일단 <laughs> 지는 건 아니겠지? 어... 제가 날 죽일 것 같은데. 그랬어! 나, 나 궁, 나 궁 임마 왜 안 써! 야, 궁 왜 안 써줘, 이 쓰레기야! 야! 아, 리셋 시킨다고? 아, 아, 뭔가 했네. 그래도 나 죽기 싫은디. 안 돼! 이제 내가 먹어야 돼! 내 거야! 그렇지, 나한테 죽어. 야, 이대로 버텨. 도망가라. 어, 뭐야? 뭐지? 아이씨. 너는 왜 또 죽어, 임마! 프레스! 아이고, 나, 내 킬, 내 킬, 내 킬, 내 킬, 비켜, 씨! 아이고, 씨, 내 킬! 쓰레기들아!
처치했습니다.
킬마, 아이씨! 킬마 오지네, 벌레들. 비켜! 그렇지, 나이스. 나만 아니면 돼! 나한테 죽어, 그렇지. 아직 아니다. 아군들 죽는다. 아. 와, 카밀 궁이잖아. 죽었네, 이거. 몸 졸라 비틀어도 안 된다. 몸 졸라 비틀었는데 안 되네.
포탑 방패가 사라.
Time limit 일 분이냐? 영약! 영약 어딨어? 왜 못 사지? 구 레벨 이상? 칙쇼! 으아! 아, 제발 나한테 죽어! 안 움직여져! 안 움직여져, 젠장! 아, 칼리궁 이 새끼야! 아, 거기다 날 왜 집어넣어? 설마 이거 서렌 치진 않겠지? 반대 눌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대. 반대살. 반대 반대 반대살을 왔다 왔다 반대살. 자, 이십 분에는 무조건 나온다. 에, 일로 와. 에?
나한테! 내꺼! 아유 씨! 야, 근데 애들 딜이 너무 세가지고 될라나 이거? 칼리가 무조건 막타 같은데? 어, 뽑지 중첩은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무조건. 이번에 마지막 집인데. 아, 놀랬잖아. 아, 내 킬까비. 아니, 애들 왜 이래. 브레스트! 와이어!
고통을
공 안 들어왔어?
적을 처치.
괜춘?
형 차라리 우물 세레머니 해서 한방 노려야겠는데.
우물 세레머니 하면 안 되지. 그것도 내가, 내가 킬이긴 한데. 그거 아니지, 그거는. 우물, 우, 우물이 줘야 돼. 우물이 삼십만 원 받아. 내가 죽여야 돼. 삼 분 남았다. 라스트다. 삼 분 남았어. 근데 칼리랑, 아, 칼리 계약 끊고 싶다, 이거. 아, 아 이거 멍멍이도 아니고 내가 왜 궁 쓰면 빨리 들어가, 열받게. 어? 내가 개도 아니고. 궁 쓰면 빨리 들어가요, 열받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풍열이야, 씨. 개빡쳐. 들어가기 싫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죽으면 안 돼. 뭐지? 나를 집어넣어! 제발!
전장의 지배자.
한 마리 남았다! 한, 한 마리 남았어! 어?
마무리.
리신 내가 죽였냐고! 이 짓이야!
학살 중
리신 내 불길에 죽었냐고! 음, 제발 서렌쳐! 하나 더 남았다! 우물에 나오지마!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타임 limit 일 분! 백핑 졸라 찍어! 백핑 존나 찍어! 바론! 바로 먹고 끝내! 당장 거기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당장 나와! 당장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아, 야, 왜 왔어! 화염구! 서렌! 서렌 당장 쳐! 아, 끝내 끝내 끝내! 끝내! 끝내 제발! 저 새끼야 오지마! 끝내!
너의 창
<gasps> 이거 화염구 리포트 해야지. 그래도 오픈했으니까.
하지만 미션 건 크스는 보이지를 않고.
딜 내줬다. 역시 화끈한 브랜드지. <clears throat> 아이, <laughs> 고맙습니다.
정막.
근데 나도 이걸 성공할지 몰랐어. 진짜 어려운 건데. 아, 마지막 그 장면 한번 다시 보자고요? 알게 됩니다. 음.
미션 건 사람 색출하자.
아이, 그런 걸로 오시겠죠. 지금 뭐라 하지 마세요. 천육백 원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난 마지막 전투 생각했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어? 마지막 전투다. 관리가 옵니다. 아, 뭔가 심상치 않아. 어? 폭딜 박아요.
미션 컴플리트.
근데 근데 아, 여기서 일단은 여기 한타에서 이 패시브, 이 브랜드의 패시브 덕분에 어 늦게 죽습니다. 느린 죽음. 느린 죽음이 돼. 리안들이 효과로 산 줄 알았거든? 어!
더블 킬.
밀어요 우리가. 근데 십팔 분이야. 뭔가 나와. 그래서 제가 백핑을 졸라 찍습니다. 얘들아, 이거 역전당할 수도 있어. 전령이나 바로 먹고 자. 오더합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
뭔가 여기 앞까지 가면은 애들이 갑자기 그 흥분해가지고 앞에서 춤추면서 쇼하거든요. 그러면서 막 죽어. 그걸 내가 직감했지. 어? 어, 애들이 다행히 오더를 들어요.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김치각이야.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즈가 와. 여기가 또 핵변수였어. 나는 그냥 우물에 짱 박혀서 끝나게 기대했는데 얘가 또 귀여워요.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에임 개지력해요. 그래서 딜계산 개씹오집니다. 아, 화염 구 톡 시대로 오지죠. <laughs> 여기서 화염구를 딱 죽여. 이대로 마무리를 지었던 것이다. 근데 바로는 아니래. 애들이 바로는.
아이고, 케이엔와이 일구구이님께서 아니 안 주셔도 되는데.
형 내가 미션 건 건 아니지만 줄게.
아, 아, 고맙습니다. 아,
와, 천사크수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 하려 했어. 아, 이거 삼만 원만 주시면 돼요. 삼십만 원 에바니까 만 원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그럴 뻔했는데, 아, 이게 아이고, 인간 그분께서 아이고 또 이렇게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뜨거운 사랑 고맙습니다. 보통 <laughs> 액수가 좀 애매해서 보통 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저건 다 뻥이네. 아이고, 핵바꾸님께서 젤리 방송 재밌다고, 항상 보고 싶다고, 함께하고 싶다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재밌게 한다고. 아이고, 고마워요.
나 내가 누군지 모른다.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른다. 지금이라도 주면 괜찮다.
음. 아, 고맙습니다.
끝까지 찾아서 너희 모근을 죽일 거다.
<laughs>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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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나 칼리랑 칼리 계약 끊고 싶다 이거. 나 이거 멍멍이도 아니고 내가 왜 국수 빨리 들어가 열받게. 어? 내가 개도 아니고. 개빡쳐. 들어가기 싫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